네, 오늘은 우리 오정구의 각 동의 대표님들이랑 단체분들 모여서 김장을 담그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오정구 행정복지센터에서 신흥동 바르게살기 위원장님께서 요청하신 시장 표창을 가지고 행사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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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? 뭐야? 어떻게 여기가 있어요? 안녕하세요. 저는 9시 오라 그래갖고. <laughs> 그 두 분 맞으시죠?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저 몇 시부터? 7시. 아까 위원장님하고 통화한 게 8시인데. 아니, 좀 위원장님 늦게 오셨지.
빠바밤빰. 손준기 의원님 너무 살살 닦는 거 아니에요?
너무
빡빡빡빡 빨리 닦아야지 빨리.
아니, 너무 빡빡 닦는다고.
아니 무슨 뭐 애기 목욕시켜요?
더 빡빡 닦겠습니다. 그래서 시어머니 많은 거죠.
아이 안 돼 있는데. 실장님 어떻게 교육 좀 다시 시켜야겠죠?
아니, 아까 너무 빡빡 닦는다고 그래가지고.
아니 그 빡빡이 아니라 딱 물을 세로로 세워놓고 위에서 아래로 한 5번이면 될 거를 지금 애기 그러니까 얼굴 세수시키네. 수민이 세수시키네 지금. 딸 이름이야.